아시아에서 백 년 만에 한 번 나오는 목소리로 극찬을 받은 성악가가 있습니다. 그런데 절정의 기량을 뽐내던 시기에 갑상선 암을 선고받는데요. 설상가상으로 수술 중에 성대로 연결되는 신경이 끊어져 버리게 됩니다. 원래 성대 두 개가 서로 떨림으로 소리가 나는 것인데 한쪽만 떨리고 한쪽은 마비가 된, 말 그대로 노래하는 가수에게는 사형 선고와 같은 일이 벌어지고 말지요. 성악가로 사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진단을 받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해당 분야에서 최고로 알려진 일본의 한 의사에게 새로운 수술법으로 치료를 받게 하십니다. 수술 현장에서 의사는 집사님께 노래를 해보세요 라고 하자 집사님은 주 하나님 지은 모든 세계에 이 찬양을 부르며 감사의 눈물을 흘립니다. 한쪽 성대의 떨림만으로 노래를 부르는 것은 의학계에서도 기적 같은 일인데요. 바로 영화 더 테너의 실제 주인공 오페라 가수 배재철 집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수술한 지 이 년이 지났을 때 당시 온누리교회의 일본 전도 집회 러브소나타에 초청되었는데 수술 후에 공식적인 첫 무대라 그런지 너무 긴장도 되고 리허설 때는 목소리도 잘 나오지 않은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떨리는 마음으로 무대에 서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갑자기 이런 마음이 들었다고 합니다. 하나님만 들으세요. 다른 이들은 자신의 소리에 실망한다 해도 하나님만큼은 나의 목소리를 알아주실 것이란 믿음이 생겨난 거지요. 하나님만 들어달라는 그의 고백에 주님은 능력을 허락하십니다. 당일 노래를 들은 수많은 일본인들은 감동을 얻고 예수를 믿게 되었다라고 하지요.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하나님만 들으시면 됩니다. 하나님 한 분에게 집중하면 됩니다. 구십 일 성경일독 오늘의 미션은 내일 주일 예배 드릴 때 찬송 크게 부르기입니다. 옆 사람 의식하지 마세요. 하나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입을 열어 찬송을 크게 부르시길 바랍니다. 약할 때 강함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구십 일 성경일독의 주제인 건강한 신앙, 건강한 삶은 이렇게 작은 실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성공 스티커를 꼭 붙이시기를 소망합니다.